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뭉키입니다. 오늘은 함정 탈출맵을 하면서 어, 부금을 따라 해보죠. 부금을 상황에 따라 틀어보죠. 도전! 치트 오알, 치트 스크립트 금지, 공유 리뷰 시 허락을 받고 링, 링크 스크립트를. 아, 응? 링크 스크립트? 맞나? 링크는 뭐야? 아, 몰라. 쉬움 이상. 쉬움. 이 맵은 함정 탈출맵입니다. 블록 부술 금지. <clears throat> 뭔가 여기서부터 함정이 있을 듯. 아. 아. 뭐지? 뭐지? 표지판을 부수고 뒤에 있는 모래를 보자. 모래를 보자. 뒤에? 그냥 앞에를 부수, 앞에 모래를 부수세요. 잠깐만, 이 콩콩이야? 안돼! 콩콩이라니. 그냥 갈 뻔했어. 어? 맞다. 괜찮아, 나는 못하니까. 어. 여기는 함정이 없습니다. 마음 놓고 달리세요. 그래놓고 함정이 있을 듯. 으쩌, 으쩌. 응? 표지판을 부수시오. 세이브. 뭐야? <clears throat> 다. 오씨, 뭐야. 뭐지? 아무것도 없어. 버그치.
깜짝아. 밤도 아닌데 어떻게 자라고. 스켈레톤? 잖아. 끝! 세이브 거리. 탁! 역시나 뭐가 있어. 뭔진 모르겠지만. 탁. 없구만. 우와! 아. 아. 아, 뭐야, 앞에. 이거 끝이야! 이런 게 어딨어. 이것도 함정인가? 함정? 레알 함정? 진심? 아니, 한 칸을 좀 남길 것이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. 네 칸이구나. 우와, 살려주세요. 근데 세이브가 어딨어? 그리고 보니까 세이브가 어딨어? 여기 있나? 없잖아. <clears throat> 아, 웬일 없잖아. 뭔가 이상했었어. 침대가 끄덕끄덕 끄덕끄덕 끼끼 소리. 어, 없네. 탁, 탁. 이거 사실 못 깨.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겠구만. 이걸 그냥 시 아, 탁, 탁. 아, 기름기 많이 묻었어. 아, 뭐죠? 레고는 얘가 다, 뭐를 다 부쉈네. 아, 어, 원래 아니지, 어. 아니, 제발, 아니, 아니, 베드까지 부시네? 아니, 아니, 아니. 어, 클릭이 안 돼. <clears throat> 아, 음, 베드까지 부실라고 해. 그래서 이거 부서질라 한가. 아니, 원상복귀. 하나, 둘, 셋. 아, 수박씨. 어떡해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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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됐다. 네? 톡, 탁. 어? 어? 내가 가야지. 아, 맞다. 치트 금지지. 아, 솔직히 이거 못 깨는데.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. 이거 한 번만 진짜. <coughs> 좀 극한이야. <coughs> 아, 여기가 시작 부분. 아, 갑자기 이름표가 보이는 줄 알았어. 아, 어떻게 가? 어? 뭐가 있을 것 같아. 작은 공간. 모래는 부시라고 안 했네. 아, 그냥 작은 공간. 아, 저기가 세이브인가? 우와, 아, 아, 진짜. 아! 먹었어. 함정인데 왜 함정이 없는 거 같지? 아닌가? 아, 잠깐만, 이것도 못 깨질 거 아니야? 못 깨는 거잖아, 이거. 다 함정이야, 그냥, 이거. 매직 스틱. 음.
다 함정이야, 이거. 어? 그냥 다 함정이야, 씨. 확, 막. 허차, 허차. 아, 짜증나. 그냥 가고 싶다. 이건 생략하죠. 턱, 턱. 머리 부수기. 아니, 함정인 줄. 모래 부수기 가능. 길은 세 개 중. 응? 여기가 답. 세 개 중 하나라며. 하나는 세 개라며. 여기가 답. 으아! 참, 뭔가 이상한데? 맞네. 아! 뭐야 이거. 어? 여기가 시작 보니까 내가 깼던 공간이 저기네. <clears throat> 뭐지, 이 스펀지는. 안 돼. 아, 생략해야 되네, 이거. 어떻게 하지? 쇽. 여기 길이 있을란가? 오, 있어. 개이득. 예. 안 돼, 안 돼. 잠깐만, 잠깐만. 아, 두 개! 잠깐만. 저기 모래도 있어? 아! 짜증나. 여긴 생략할 거야. 빠바빠빠빠빠. 하차. 모래 부수기 가능. 이씨.
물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. 닭. 근데 안 되잖아. 안 되겠어. 그냥 이쪽으로 가야겠다. 아니, 물이 있어. 귀찮게 시리. 에이, 진짜. 아, 여기네. 아, 갑니다. 하, 또 뭐냐. 아, 목 아파. 달리기. 아. 구독자 영 명인가? 아, 왜? 거미줄! <clears throat> 이런 거 싫은데. 아, 목 아파. 너무 알겠어. 부스럭, 부스럭. 물 안에서 죽어야 된다. 잘못된 길. 안 돼. 안 돼. 개 같아. 아, 아, 살려줘요. 부탁 한 번씩.